출발해봅시다. 모여서 스타트. 오늘은 밖에 비가 옵니다. 원래 태풍이 아예 이쪽에 대만 쪽으로 빠지거나 일본 쪽으로 다시 꺾는다가 그 예보였는데 갑자기 예보가 갱신될 때마다 커져가지고 일본으로 가도 우리나라에 영향이 좀 심하다고 해요. 주의하면서 운동은 계속해봅시다.
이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3, 2, 1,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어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몸이 굳어 있다면 가능한 만큼만 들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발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발도 힘차게 들어 올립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앞으로 굽히지 말고 옆으로 기울이는 데 집중합니다. 옆구리와 팔 근육이 스트레칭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무래도 비가 오다 보니까 좀 습해가지고 조금만 뭘 움직여도 좀 땀이 나네요. 오늘은 스트레칭만 하는데 좀 찝찝해.
오케이. 자, 출발을 하면 되겠죠? 비상고개. 웬일로 보스가 그거 레그린한데 스테이지에 저게 복부를 추천하는 게 있네. 바로 출발합니다.
좋아, 가자.
봅시다.
좋았어, 날자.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
시작부터 날아다녀.
아주 좋아.
여기도 비가 온다. 지금 현실에서도 밖에 비가 오는데. 좋아요. 이렇게 해서 착지. 레벨업. 오, 스킬 언더 푸시. 3인 스킬인데 3인 스킬은 지금 triceps kickback이 있죠? 이게 훨씬 좋죠. 넘어갑시다. 재료들 먹어주고요. 여기 숨어있고. 자, 배틀.
적의 색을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요거는 3인 기술로 잠깐만. 어이 뭐야, 5인 기술밖에 없네. 아이고, 내가 착각을 했네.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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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발을 띄운 채로 비틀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 오른쪽, 왼쪽, 앞으로 30번. 오른쪽, 얼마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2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왼쪽, 오른쪽, 왼쪽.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발을 띄운 채 하면 좋다고 하는 거 하면 효과가 증대된다고 하는데 발을 떼버리면 전 아직 코어가 약해가지고 그런가 제어가 안 되더라고요.
복근 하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스킬을 선택해줘.
그 다음은 위로 아래로 콤보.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수고했어.
아, 이 재료를 먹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트 나를 놀리는 것인가? 오케이, 이번에 먹었고 윗길. 후. 에이, 뭐 멘트를 칠 시간도 안 줘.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자, 이제 내려간다. 아니 뭐야, 이거밖에 안 와? 안 가? 점프, 동전, 동전, 점프. 그리고 부숴주고.
이대로 날 배에 대고 계속 눌러줘.
오케이.
설마. 빨리 도망쳐야 돼!
얘네들 이름이 뭐였지? 얘네들 뭐 삥땅 뭐. 아이고 왜 안 뛰어? 코인 <laughs> 보드였죠? 오케이.
적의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요거는 요걸로 한번 돌아갑시다.
준비 끝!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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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둔살 없는 매끈한 허리를 만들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30번. 왼쪽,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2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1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퍼펙트! 복근 가드!
좋습니다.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자, 스킬을 선택해.
그리고 마무리는 발장구치기.
발장 굳히기!
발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정말 잘했어.
좋아요. 무난무난하죠, 오늘은. 오늘 시작은 무난무난해. 그리고 이제 골 아닌가? 배터리 끝나고 저거 그 직후에 빨아당겨야 하는 재료나 코인들은 먹기가 너무 힘들어. 반응이 조금 느리거든요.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 전신을 길게 빅토리!
6분 걸린다던데 6분 걸린다고 하더니 4분 36초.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측정 중입니다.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적당한 운동. 상자 먹어주고. 오, 만세 엉덩이 흔들기가 있는데 지금 들고 있는 게 훨씬 세죠? 그 다음은 게임짐 밸런스 워크 하고 다음 맵으로 넘어갑시다. 이렇게 퍼플 재료 레시피를 얻을 수가 있죠. 상급이야, 상급. 밸런스 워크. 이거 다시 튜토리얼부터 하나? 다행히 안개가 없네. 지난 직전에 했던 밸런스 워크는 안개가 있어가지고 갑자기 툭 튀어나오고 그랬는데.
Ready, go!
갑시다.
팔 힘으로만 조이지 않도록 해.
난 제대로 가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시간 저는 촉박한 느낌이야.
요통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오! 어떻게 왼쪽은 먹어지는데 오른쪽은 안 먹어지지?
나이스!
오케이! 와, 한 4개인가? 놓쳤는데 이게 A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레시피 얻었습니다. 좋아요. 푸른 라디키오 스무디, 크랜베리 시나몬 스무디, 라벤더 티. 간단하게 해줬고, 아직 스킬 포인트가 잠깐만. 스킬 포인트가 2개죠. 자, 바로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슬렌더. 슬렌더를 지켜줘야 하는데, 피트 스킬을 다리 요거 만세 스쿼트를 넣어주고, 8분이네. 출발하기 전에 물 좀 마셔주고 출발합시다. 상자, 상자, 상자. 그리고 재료
좋았어, 날자!
한 번 더 날아줍시다.
훌륭해!
좀 방향이 안 맞았던 것 같은데 3개 다 먹네.
대단해!
오, 그래, 이봐.
원더풀!
방향이 조금 어그러진 것 같은데 다 먹어. 그리고 1인 뭐냐, 한 마리.
무언가를 말하는 적의 색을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위로 아래로 콤보!
한 마리는 요걸로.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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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등줄기를 꼿꼿이 펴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30번. 하나, 하나, 둘, 하나. 절반 남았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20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앞으로 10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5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완벽해.
오! 아이씨, 옆에서 고양이 자꾸 부시럭부시럭 돼가지고 에이씨, 걱정을 했잖아.
자, 길을 선택해.
아, 참. 사이드 스텝으로 마무리합시다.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2, 1, 2, 1, 2, 1, 2, 1, 2, 1, 2, 1, 2, 1.
좋습니다.
움직임이 좋았어.
우와, 더블 점프. 재료 먹어주고요.
야호!
저거 아무것도 아닌 척 그냥 배경인 척 하고 있네 저거.
날 굴린 채로 복부 앞까지 내리 찍어봐. 그거지?
아, 저거 앞에서 쪼였다가 밑으로 내리기를 반복했는데 마이크가 떨어지네. 씨. 마이크 아무래도 불량품인 것 같아. 마이크 성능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그 지지대 부분이 너무 약해가지고 옆에서 바람 좀만 불었다 하면 고정이 풀리고 말이야.
좋았어?
더 위에 오케이.
예!
이제 곧 배틀을 한번 하고요. 배틀 한번 해야 하지 않냐? 아니 이거 왜 안 먹어?
이씨, 또 마이크 내려갔어.
키를 선택해줘.
그리고 방향 또 링콘 또 왜 고장났어, 씨.
만세 스쿼트!
만세 스쿼트 생각보다 이거 자세 유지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최고야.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굉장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대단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완벽해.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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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야. 앞으로 10번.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앞으로 5번. 할 수 있어. 좋아. 앞으로 3번. 파이팅! 파이팅! 마지막 한 번. Nice! Perfect! 저기 미쳐버렸어.
오, 아 그래, 다행이다.
찬스야!
후, 뭐야.
역시 wide bend knee!
Wide bend knee.
상반신이 굽지 않도록.
최고야! 복근 가드!
오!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오, 땀나는 거 봐. 오!
운이 좋았어.
뭘 토하는 거야? 파랑만 up.
자, 스킬을 선택해.
좋아요. 그러면 사이드 스텝을 날려줍시다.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팔을 힘차게 위로 뻗자. 1, 2, 1. 앞으로 30번. 2, 어떠냐? 복근 가드!
힘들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오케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마무리는 이걸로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결국 해냈구나.
됐습니다.
굉장해.
후. 손톱을 깎아야 되네. 아니, 왜 안 열심히 무릎을 굽히고 있는데 억울해서 미치겠네.
Good! 훌륭해. 놀라워.
좋습니다.
좋았어.
후.
나이스. 훌륭해.
오케이.
완주했어.
8분이 걸렸네, 정확하게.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따지자면 7분 50초지만 그래도 정확했죠?
저놈의 고양이 또 이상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강한 운동 좋습니다. 레벨업은 덤이고요. 위로 아래로 콤보에게 사랑받는 자. 오. 후. 슬렌더씨가 위험해 보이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쓰고 있습니다. 13분 26초. 오. 오늘은 날이 습해서 땀이 좀 더 많이 난 것 같아요. 오케이, 스트레칭으로 갑시다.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콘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허리 뒤쪽을 손바닥으로 지탱하면 안정적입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몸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천천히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반동으로 느리지 않도록 천천히 당겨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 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중심을 앞으로 옮겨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케이. 오늘 통합 지식은 당질은 섭취하면 안 되나요?가 아닙니다. 뇌 활동에 필수라고 하죠. 적절한 양의 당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링피트는 여기까지. 그러면 슬립.